어, 제가 배터리 같은 데서도 이게 반응성을 갖다가 차단시키기 위해서 갖고 다닐 때마다 이거 폭발을 하거나 안 됩니까? 안 되니까 여기서 그것을 파우치형이든 각형이든 원통이든 각 그 격벽 처리를 해갖고 대중소로 이렇게 뭐 대짜리는 직렬로 쓰고 병렬짜리는 이렇게 소짜리나 중짜리를 같이 섞어가지고 목적별로 씨피유나 지피유 어떤 뭐 이렇게 에이치디디, 에스에스디도 전극을 각각 여러 개가 하나인 구조를 만들어서 엘이디 발광소자, 레이저 발광소자 상관, 상관없이 이런 식으로 반도체에는 다 이 기술이 들어가는데 전극을 각각 연결을 해가지고 여러 개를 하나인 구조로 쓰자. 그래서 큰 놈은 약간 전극을 큰 걸로 쓰고, 예, 이렇게 그렇게 나머지는 이렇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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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이즈를 따라 사이즈에 따라서 어, 전극을 두꺼운 놈을 쓰거나 중간 거나 얇은 놈을 쓰거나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직렬과 병렬을 공존하게 한다. 배터리에서도 이 기술을 쓸 수 있는데 폭탄에 있어서도 그렇게 서로가 반응해서 폭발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폭탄에 있어서도 이렇게 격벽 처리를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자탄 방식으로 설계도 할 수 있는데 자탄 방식을 대중소로 이렇게 넣는 기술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폭약 장약 부분은 로켓으로 얘기를 하자면 고체 연료가 있고 기체 연료가 이렇게 액체 연료가 있더라. 그래서 액체를 보통 수소나 산소 이런 것들을 액체화 시켜 갖고 넣기도 하고 고체로 분말 형태로 넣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뭐 다이너마이트 같은 규조토 안에 이것을 액체를 넣죠. 니트로글리세린 같은 뭐 다른 걸 첨가제로 하거나 로켓의 추진제처럼 산화제를 넣어가지고 질산 암모늄 같은 걸 넣는데요. 잠깐 보시겠습니다. 음, 질산 암모늄 같은 걸 넣는데 어, 질소 비료와 산업용 폭약의 핵심 원료로 드는 흰색의 수용성 결정 고체입니다. 근데, 근데 고체 형태로 넣을 수도 있지만 이것을 액체 형태로 넣거나 이게 기체 형태로 이렇게 규조토 안에 넣어가지고 할 수도 있다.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다이너마이트나 폭약, 폭약에도 이것을 넣을 수도 있는데 그것조차도 규조토 안에 넣어가지고 니트로글리세린처럼 그렇게 하거나 이런 것들을 각각 필요한 열이 이게 그 질산 암모늄이라든지 산화제가 종류가 많으니까 필요한 열이 여기 들어가게 다이너마이트를 여러 조각으로 쪼개서 격벽 처리를 해서 여기 넣을 수도 있어요. 폭약의 종류에서 그렇죠. 폭약의 종류에도 다 이렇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액체나 기체 형태로 그 넣을 수도 있다. 고체 형태도 괜찮지만 그럼 폭발력이 더 세진다 이론이에요. 그래서 액체, 고체보다는 이렇게 어떤 그 순간적인 폭발력을 의미했을 때, 그래서 압력밥솥처럼 안에다 가두어 가지고 폭발을 시키면 반응이 굉장히 높고 기체가 제일 반응성이 높고 빠르게 폭발한다는 거죠. 연소 폭발할 때. 장약은 추진제라고 하면은 추진체라고 추진하는 폭약 아니고 폭발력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장약은 서서히 타거나 해서 멀리 가야 되고, 그러나 이렇게 다이너마이트 같은 순간적인 폭발력은 그래서 안에다가 이 산화제, 그래서, 그래서 산화제로서 어, 질산 암모늄 같은 것이 있다. 그럼 거기다 수소를 좀 넣어주는 기술, 수소를 액상, 액상이나 또는 그 고체, 고체도 가능하거든요. 네, 고체로서 수소를 넣어주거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수소 산소를 같이 넣는 기술. 장약이나 또 우라늄 또는 플루토늄의.